높은 고산지대에서 난 거예요. 고산지대에서. 그러면 이게 어, 좋다고 전체 칠십 퍼센트가 아라비카입니다. 어, 종류에서. 그리고 로부스타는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혹시 구분이 되세요? 색깔이? 네. 그거구만. 용각산 텔레비전 선전하면 이 소리가 아닙니다. 이 소리 들었잖아요. 네, 보시면 이건 둔탁해요. 이거는 어때요? 소리가 가벼워요. 이거는 빈, 속이 비어 있어요. 그러면 카페 모카는 우리가 휘핑크림이 올라간 게 원래는 카페 모카입니다. 원래는. 근데 카페 모카치노가 휘핑크림이 안 올라가고 카푸치노 거품에 위에 드리즐을 하는 게 카페 모카치노예요. 원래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에 제가 휘핑크림 좀 갖고 오기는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카페 모카, 카페 모카치노 구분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야지 거품이 계속 나가죠. 그죠? 아까는 멀어서 여기가
그렇죠. 이 삼십 밀리리터 샤워수잔하고 받았을 때 그 네, 그렇죠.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반입을 못하니까 누리잖아요.
샤워하는 삼십 밀리리터하고 이거하고 받았을 때 이걸로 양을 딱 봤잖아요. 그러면 아, 이 정도 껐을 때 예, 손에 익어야 돼.
숙달이 돼야 되는 거, 손에 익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수평이 돼야 수평이. 수평이 돼야 올라갔다 빠지기를 시작해요.
그렇죠? 딱 느낌이 이제 이거를 자꾸 하다 보면 느낌이 와요, 나한테.
네, 네. 이게 이제 올렸, 올리고 이거 하는 부분만 잡으면, 예, 이게 안에서.
예. 그렇죠. 이게 지금 이게 걸리는 구간이 있어요. 이 안에가 이 양쪽에 걸쳐 잡아주는 구간이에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이게 바로 안 나와요. 한 삼 초에서 오 초 있다가 나온다 그랬죠.
네.
근데 이게 좀 이 보통 보면 지금 여기가 삼십 밀리리터예요. 예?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일온스라고 돼 있는데 그, 그 부분이 양이 맞아요.
네.
이 커피를 가지고 그 커피의 맛과 향을 느끼기 위해서 드립커피를 먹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여러 가지 성분이 같이 추출이 돼서 쓴맛, 신맛, 단맛 다 느낄 수 있는 걸 느끼기 위해서 에스프레소를 먹는 거고요. 네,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드립은 한 가지로 합니다. 네, 한 가지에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최소 세 가지 정도의 블렌딩을 해서 씁니다. 섞어서. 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삼십 밀리미터 나오는가요?
이제 우리가 조정을 해야 돼요. 삼십 밀리리터 되면 이걸 끄셔야 돼요.
아,
아, 그러면 이거를 누른다는 거죠?
잠깐만요. 네, 네, 잠깐만요.
다시?
여기서 보세요.
아직?
일온스 거기, 거기가 그 파란, 예, 예.
아, 거기까지?
거기가 삼십 밀리리터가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게 된 거죠?
네, 됐죠.
전원을 끈다?
그럼 이걸
그거는 그렇게 닦으면 안 닦아진다 그랬죠? 이렇게. 네, 그래서 위험하니까 이렇게 놓고 행주 제자리 놓고, 여기다 대면 노즐이 있어서 금방 여기가 뜨거워요. 그래서 여기 잡고 이렇게 여기까지 잡으란 이유, 거품을 여기까지만 낼 거예요.
그래서 틀고 딱 잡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걸 딱 하고 여기서 공기 치치치치 소리 나죠. 그 소리 훅 소리 나면 거품이 그 우리 파는 거품 돼버려요. 네. 네.
사, 사진으로는 예쁘게 안 나온다.
얼른 찍어야 돼, 본질.
아, 사진으로는 예쁘게.
씻고.
청소 제일 먼저 배운 거.
청소.
피.
흔들을 어, 지금 위에가 거품이 있고 밑에 우유가 있어.
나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만 하고.
자, 그렇게 하시지 말고 어떻게 보세요.
아, 여기다가.
자, 이거 지금 너무 많잖아요.
응,
그러면 이렇게 한 번 더 씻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끄고 버리고 여기서 두 번 정도 물을 이렇게 뜨시고, 네, 여기다 놓고 닦아주세요.
응, 응,
자, 나한테 인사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를 잠깐만요. 이걸 spout라는 이걸 딱 잡지 않으면 물이 옆으로 새요. 그래서 뜨거워요.
어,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그럼 가운데가 딱 산같이 쌓이죠.
어, 어,
그래서 산같이 쌓이면 여기서 한 번만 이렇게 딱 해주시면 돼요.
커피 상당히 맛있네. 나 마셔도 되죠?
그러면 딱 가라앉잖아요.
어,
나 마셔도 돼.
아셨죠?
어, 그러네.
네, 네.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겠네, 그지?
네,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됩니다. 네, 탬핑. 네, 하실 때는 자, 이렇게 잡으시면 이게 흔들거려요. 그러니까 도장 찍듯이 딱 잡고 그냥 힘 빼고 한 번만 살짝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높나 낮나 보세요. 어디가 높죠? 이쪽이 높죠?
예,
그러면 살짝만 그때 이렇게 하시고, 예, 이제 돌리면서 드세요.
음, 살짝만.
돌, 돌리, 드실 때는 힘 빼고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다 놓고. 네, 네.
어,
어, 은주야.
이것만 옮겨보시면, 네, 네.
음, 어,
어, 어, 아니, 나 지금 이거 배워.
옮겨보시면 다음부터는 이제 카푸치노 잔에다 바로 받으려고요.
바리스타. 할까요? 일단 열한, 열한 시 반까지 여기 가기로 했어.
이 정도 받으시라고. 네.
수영장 마당으로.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내려놓고, 자, 네, 이쪽으로 오세요.
어, 몇 시에 출,
응축수 제거할게요. 자, 응축수, 자, 행주.
아, 그래? 그럼 열한 시까지 와야 되겠네?
자, 응축수 제거. 네.
나 여기 지금 백운동에 있어.
어, 오늘은 할 게 더 많네. 네, 조금 더 이거 안 보이게.
여기?
이게 절반. 네. 그래서 손은 위에만 잡으세요.
백운동,
그리고 여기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백운동 여기가 어디쯤이지?
음,
어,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샥.
석산동 밑에.
한 번만 샥. 네, 됐어요. 네. 자, 그래가지고 직각으로 이걸 직 잡고 직각으로 이렇게 빼셔서 약간 직각에서 살짝만 뜨게.
어, 그래? 어, 어.
네, 이렇게 하면 너무 높으니까.
어,
이게, 이게 직각이잖아요.
예.
이것보다 살짝만 뜨게. 네. 이렇게 가면 여기가 뜨거워요.
음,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시라고.
했어요?
음.
네. 자, 선만 보이게. 자, 여기 떼지 마세요. 여기 떼지 마시고. 더, 더. 이렇게 됐어요. 다시 잡으세요. 아까 같이 손 떼서 아까 같이 다시 잡으세요. 내려갑니다. 천천히. 거기까지 거품이 나오게 할 거예요. 내려가시자고요. 이렇게 공기를 넣어주자고요. 거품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살짝만 조금 기다리세요. 위에가 뜨거우면 이제 끄세요. 끄세요. 손을 떼지 마시라고. 네. 여기다 대면 노즐이 있어서 금방 여기가 뜨거워요. 그래서 여기 잡고 이렇게 여기까지 잡으란 이유. 이것보다 실크폼이라 그래요?
실크.
네, 실크, 비단.
실크폼. 음, 실크폼, 비단같이.
이 안에다가 원두는 놔두면 안 돼요.
음,
우리가 원장님이 그러셨죠? 산화돼 버리기 때문에 여기를 항상 비워줘야 돼요.
아,
네.
여기 이렇게 빠져갖고.
그리고 그다음에 남아있는 콩을 자,
아, 퍼내야 되는 거예요?
네. 퍼내고 나머지 기계를 완전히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음, 이 안에를 또 갈아줘야 돼요. 자, 그거는 우리 보통 그 유리병 같은 데다가 딱 담아서 잘 잠궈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그러고 나서 남아있는 거
구멍에 남아있는 거야.
이 안에 이제 남아있는 거 마저 빼주세요.
어, 구멍에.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싶었는데 백운 이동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커피는 이제 카페에서만 많이 즐겼지만 막상 배우려고 실습을 하니 익숙치 않는 도구의 명칭이나 안전에 관한 것을 강사님께서 잘 가르쳐줘서 무사히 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쉬운 것은 너무 짧은 교육이라 아쉽고 자격증 과정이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제가 일월 초쯤 되면 한번 연락을, 개별 연락을 한번 드릴 거예요. 같이 하시고 싶은 분들 계시면 그냥 집에서 좀 시간 날 때 하시고 싶은 분 계시면 같이 하셔서 기계도 계속 돌리고 커피도 한번 계속 나름의 나만의 커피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런 과정 한번 가져보시고, 우리 강사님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아니요.
또 명함들 다 받으셨죠?
다음에 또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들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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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신청을 하시면 여기 이 공간이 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다음에는 뭐 또 해주세요, 뭐 또 해주세요 아마 잘 해주실 것 같아요.
다 샀어요?
어, 이번 이 기회가 어, 저한테도 좋은 기회였고요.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올해 연말을 맞이해서 뜻깊은 일이었고 이 과정 과정을 짧지만 오 회 동안에 정말 예술적인 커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어, 신기하고 보람된 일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이렇게 백운동 카페를 위해서 동아리 활동으로 장소를 제공하신다면은 어, 여러 사람들과 같이 참여를 해서 봉사활동에 함께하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백운동 바리스타 아카데미를 이렇게 강의를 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어, 수강생이 일 기, 이 기로 나누어서 수강을 했는데 일 기, 이 기생들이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서 제가 감사를 드리고요. 아쉬운 거는 어, 한 강에 열 시간씩 했으면 되는데 여러 사람의 기회를 주고 싶으신 마음에 일 기, 이 기로 나누어서 했는데 어, 이제 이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자격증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과정도 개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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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